안녕하세요. 배지 원장입니다. 자, 현대산문 들어갑니다. 현대산문은요, 줄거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줄거리를 찾되 EBS이기 때문에 전체 틀도 중요한 거야. 특히나 오늘 배울 특급품은요, 이제 요 김소연의 작품 특급품입니다. 특급품 같은 경우에는 얘들아, 전체적인 틀을 좀 알아두는 게 중요해. 왜냐면 수필이거든. 수필이라 뭐 딱히 줄거리가 없어요. 하지만 흐름을 통한 전체 무엇이 중요한 게 수필입니다. 왜? 주제가 중요하거든. 그래서 수필, 그 밑에 여러분들 보시면 인물관계로 파악하자, 예, 제가 기본 이렇게 써 있을 거야. 자, 요거부터 출발해서 제 설명을 잘 들으면서 아, 이 작품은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거구나를 기억하셔야, 그러니까 무엇보다도 항상 이 필기가 중요하다고 기억하셔야 지문을 보기가 훨씬 수월을 해요. 그리고 그렇게 봐야 이해가 되고 암기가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수업을 잘 필기를 하면서 이해하면서 듣는다. 자, 비자반의 얘기를 먼저 하고 싶어요. 비자반은 뭐냐면 비자나무로 만든 바둑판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바둑판인데 비자나무가 가지고 있는 독특한 특징이 있거든. 그래서 그 특징을 먼저 설명을 해볼까? 비자나무는, 비자반은 있잖아. 상처가 생기면 이제 여기서는 우리 교재에서 균열이라는 표현으로도 쓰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금이 간 거죠. 이렇게 쭉 금이 갔다는 건 사실은 금이 가면 벌어지거든. 오래되면 될수록. 그리고 금이 갔든 안 가, 벌어지든 안 벌어지든 나쁜 거 아니니 얘들아? 뭐 옷 같은 것도 사실은 기스 하나 나도 그거 새 옷이면 사기 싫고요. 입던 옷이면 이제 입기 싫어요. <laughs> 그런 건데 사실은 바둑판인데 바둑을 딱 놔야 되는데 그게 약간 금가고 그러면 아유 안 될 것 같아. 일 것 같지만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지요. 그런데 이렇게 상처가 나고 균열이 된 것을 비자반을 계속 오랫동안 이렇게 잘 감싸서 간수하고 1년, 2년 놔두잖아요. 그럼 그게 쭉 달라붙는답니다. 능력이죠? 나무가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나무가 이 자체의 재질인 거야. 가지고 있는 특성이 되게 유연해서 오랫동안 놔두면 이제 유연해져서 이게 풀어져서 이렇게 쭉 달라붙는 거지. 쉽게 얘기하면 상처가 났지만 상처가 난 대로 그대로 두는 게 아니라 그걸 제 힘으로, 자신의 힘으로 그것을 치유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걸 치유를 해서 쭉 달라붙어요. 그걸 우리 교재에서는 유착이라고 썼습니다만 이런 유착되는 이러한 바둑판을 비록 상처가 났지만 그 어떤 것보다도 높게 치겠다. 그래서 제목이 우리 특급품이야. 그 어떤 것보다도 높게 치겠다. 특급품으로 보겠다. 이게 중요한 말하고자 하는 첫 번째 얘기예요. 왜냐하면 이걸 특급품으로 보는 이유는 뭐냐면 상처를 이렇게 유착을 시킬 수 있다는 건 이 비자반만이 가질 수 있는 탄력을 얘기하는 거고요. 탄력이 있다는 거잖아. 우리 나중에 여러분들 뭔가 공부하면 알겠지만 또 그런 작품 뒤에 또 나와서 제가 그때 연계해서 살짝 얘기하겠지만 강하다고 다 좋은 건 아니야. 예전에 그런 우화 같은 거 옛날 <laughs> 이야기 있지 않나? 왜 나그네의 옷을 벗긴 게 바람, 강한 바람이 아니라 그럼 더 움츠러들죠? 햇볕이라는 거. 더우니까 옷을 벗잖아. 그렇게 강함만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이 탄력, 유연성이에요, 유연성. 이러한 유연성, 그렇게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을 넘버원, 능력으로 보겠다. 그래서 이런 비자반을 우리는 특급품이라고 본답니다. 그것처럼 알고 계시죠? 자, 이게 만약에 내신용에 나온다면 이게 시험 문제일 거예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는 이런 것처럼 이거와 유사한 사례, 유사한 상황에 빗대어서 표현해 주겠어요를 우리는 유추를 한다라는 표현을 쓸 거고요. 내신에서는 유추를 꼭 질문하겠지요. 이 수필의 핵심이거든요. 이 얘기를 첫 번째 했다곤 하지만 알잖아. 사실은 뭐 바둑판이 뭐 중요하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바둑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더 혼날 것 같아서. 그렇지만 어쨌든 바둑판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었을 거야. 이걸 통해서 우리의 유사한 상황인 인생과 인간 삶의 모습을 얘기를 하고 싶다. 자, 우리네 인간 삶도 살다 보면 과실을 저지르게 돼 있어요. 인간이니까. 인간이니까 잘못하는 거예요, 얘들아. 누구나, 그 누구나 살다 보면 잘못하지요. 하지만 이게 잘못한 걸 그대로 두거나 잘못을 반복적으로 한다. 이게 문제인 거지. 잘못을 고치고 개선하면 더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알고 있잖아. 그래서 고칠 수만 있다면 이걸 자신의 힘으로, 그것도 아까 유사한 상황으로 보겠다는 뜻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이것을 정화, 잘못된 것을 맑고 깨끗하게 고쳐서 더 나아갈 수만 있다면 이란 뜻이죠. 그것을 깨끗하게 치유하고 정화하게, 이걸 다스림이라고 써줄까? 상관은 없는데 깨끗하게 잘 다스려줄 수만 있다면 여기다 정화 쓰려고. 그것이 인간의 삶이 깨끗해진 정화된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그것이야말로 사람이 잘못된 것을 고치고 그걸 잘 다스려서 더 깨끗하게 나아간다는 건 더 좋게 나간다는 소리거든. 그걸 통해서 인간이 더 깊은 인격을 이룰 수만 있다면 인 거예요. 그렇다면 이게 더 좋은 인생 아니야? 더 좋은 삶 아니겠어? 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똑같이 써드립니다. 이렇게 인간이 자신의 잘못을, 인간이지만 자신의 잘못을 극복하려는 이런 의지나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을 똑같이 얘기할게요. 인간에게도 유연성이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이 유연성 때문에 깊은 인격을 갖는 거고, 그래서 이러한 사람을 긍정적으로 보겠다. 비자반을 가장 좋은 특급품으로 보는 것처럼, 그래서 제목이 특급품, 인간도 과실을 고칠 수만 있다면, 잘 마무리만 할 수 있다면, 그것도 자신의 힘으로만 할 수만 있다면 긍정으로 보겠어요 인 작품이에요. 자, 이걸 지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이게 이 수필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 저 수필 들어갑니다. 자, 들어갈게요. 자, 수필. 자, 들어갈게요. 제가 지문을 보면서 이제 읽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따라오시면서 거기다가 뭐 제가 지문 다 읽지는 못해요. 중요한 부분 부분 읽을 테니까 따라오면서 필기할 거 있으면 필기하시면서 지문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비자반 1등품 위에 또 한층 뛰어난 특급품이라는 게 있어요. 반재며 바둑판의 재료며 치수며 연륜이며 어느 점이 1등급과 다르다는 것은 아니지만요. 반면에 머리카락 같은 가느다란 흉터가 아까 얘기했잖아. 가 보이면 이게 특급품이지요. 자, 여기에서부터 우선 나 하나 얘기하고 싶은 거 있는데, 머리카락 같은 가는 흉터가 있으면 거기 밑줄 돼 있어요. 이게 바로 특급품이다 라고 하는 말 속에는 살짝 이해하기 힘들지요. 상처가 있으면 좋은 거라는 말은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식과 달라. 그래서 우리 보통 이런 거 기존의 통념과 다르다. 기존의 통념을 깨뜨렸다. 뭐 어떻게 하든 어쨌든 통념을 벗어난 사고를 하고 있네요. 알기 쉽게 말을 하자면 값으로 따지자면 전전, 여기서의 전자는 전쟁이니까 전쟁 전 시세로 따지자면, 6.25 전쟁 전 시세로 따지자면 1급이 2,000원, 이건 옛날 시대 글이니까. 그리고 그 정도인데 특급 같은 경우에 2,400원 더 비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값이 비싸니까 좋은 걸로 치겠다는 소리예요. 상처가 있어서 값을 내리는 게 아니라 되려 비싸진다는 진진한 정말 깨를 볶는, 그러니까 재밌다 이가 막 있는 그런 묘미가 있다. 그렇죠? 참 특이하네. 자, 그로부터 5줄 내려옵니다. 어쨌든 이렇게 갈라진 걸 잘 보관할 거예요. 5줄 내려오세요. 1년 혹은 이태를 때로는 3년까지도 그냥 내버려 둔답니다. 보관을 해서. 계절이 바뀌고 추위, 더위가 여러 차례 순환을 해요. 그동안에 상처가 났던 바둑판은 제 힘으로요. 자, 거기 제가 밑줄을 그어놨습니다만, 그래서 가로까지 해놨지만 한번 얘기해 볼래 얘들아? 제 힘, 자신의 힘, 자신의 능력. 이거 우리 뭐라고 얘기해줬어? 자신의 능력. 그렇죠. 유연성이요. 제 힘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아주 좋은 능력이 우리가 대표적으로 강조하고 싶은 게 유연성이거든. 유연성을 통해서, 미안해. 나 빨간 볼펜 잡아도 되니?
떨어졌어. <laughs> 이런 거나 NG 안 가고 갑니다. 자, 유연성을 통해서 제 상처를, 여기서 얘기하는 상처는 바둑판에서의 상처니까 굳이 얘기를 하자면 균열 같은 거요. 를 비유하고 싶은 거죠. 그 상처를 고쳐서 본디대로 유착을 하는 거죠. 떨어지지 않게 결합이 되는 거야. 그래서 균열진 자리에 머리카락 같은 희미한 흔적만 남는 겁니다. 이것을 지금 제가 읽은 부분을 EBS에서 뭐라고 했는지 잠깐 보실래요? 나무 균열의 흔적으로 변하는 과정을 제시해서요. 네, 균열이 흔적으로 변해서 이걸 제시해서 특급품의 특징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특급품은 유연성으로 균열을 고쳐서 유착해요 라고 하는 특징을 제시한 거야. 네, 맞네요. EBS에서 해줬던 선지 표현은요, 항상 읽으면서 아, 이 표현 맞아 하면서 고개 끄덕거릴 정도가 되면 스스로 읽고 넘어가시는 거예요. 그 표현 이해해. 비자의 생명은 그래서 유연성이라고 하는 특징에 있지요. 유연성이 우리가 오늘 알고자 하는 이 소설의 핵심이잖아. 자꾸 나 소설이라고 그런다. <laughs> 왜냐면 오늘 현대산문 수업을 계속 많이 여러 개를 촬영하다 보니까 자꾸 입에 소설. 미안해. 이거 수필이야. 그래서 비자의 생명 유연성이라는 특징이 있답니다. 유연성은 이 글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특징으로 하자면 거기 가로에다 쓰세요. 비자반의 특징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서 인간이 갖추어야 할 바람직한 삶의 태도. 제가 바람직한은 뺐어요. 길어서. 바람직한 삶의 태도 정도? 왜냐하면 우리가 유연성을 얘기하고 싶은 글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균열이 생겼다가 제 힘으로 도로 유착 결합했다는 것은 그 유연성이란 특징을 실제로 증명해, 이를테면 졸업증명 같은 거요. 졸업증명 같은 거를 얘기하고 있는 표현이니까 비유법이 쓰인 겁니다. 그러니까 뭔가 증명을 해주는 거라는 거죠, 능력을. 하마터면 목직감이 될 뻔한 것을요, 그 치명적인 시련을 이겨내게 되면 되려 도리어 한 급이 올라서 특급품이 되어버린다는 거니까 정말 재밌는 얘기지요. 자, EBS에서는 뭐라고 그랬냐면 재미가 깨를 볶는 이야기다 에다가 뭐라고 했냐면 특급품의 이야기를 재미있다고 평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 거. 네, 맞아요. 아니, 지금 동그라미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굳이 여기다가, 그러니까 얘들아, 비자반의 이런 긍정적인 성격을 통해서 인간 삶이 이렇게 긍정적이어야 돼를 얘기해서 이거 동그라미 세모 해줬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laughs> 그치? 자, 항상 EBS는 아, 읽어보니까 이 표현 맞아요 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더 부연할 필요도 없거니와 나는 이것을 인생의 과실과 결부시켜 생각을 해본다. 거기 있지만 있지만 저 중요해서 한 번만 더 합니다. 밑줄 그어져 있고요. 인생의 과실과 결부시켜요. 왜냐하면 유사한 상황이거든. 그것을 인생의 과실과 연관시켜서 사고를 확장해요. 이게 곧 유추의 방식이야. 거기 쓸 칸 나와 있죠? 요거는 잊으시면 안 되고요. 유추를 해본답니다. 그 말을 EBS에선 또 뭐라고 했냐면 잘 아문 흉터가 있어야 특급품이 될 수 있는 것처럼 흉터가 잘 아무른 것이 특급품이 될 수 있는 것처럼 유사한 형태로 하겠다는 거야. 그 뒤에 과실을 저질렀다고 해도 유연성으로 잘 대처를 한다면, 이게 유연성이죠. 대처를 한다면 특급품 같은 삶, 깊은 인격의 삶을 유지할 수 있고 가꿀 수가 있다라는 말을 하는 것이다 라고 EBS에서 얘기했네요. 맞죠? 아, 그래. 이렇게 읽어야 된다고 EBS 표현은. 계속. 그래서 그 아래로 세 줄 두 줄 내려옵니다. 과실에 대해서 우리가 관대해질 까닭은 없지요. 그러니까 과실이 좋은 거야 라는 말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과실은 예찬하거나 장려할 것은 없죠. 그러나 그 어느 누구가 나는 절대로 과실을 범하지 않아, 잘못하지 않아 라고 양언할 것인가, 큰 소리를 낼 것인가. 공인된 어느 인격, 어느 학식 지위에서도요, 그럴 만한 보장을 찾을 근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나 잘못은 할 수 있어. 과실은 예찬할 것도 아니고 장려할 것도 못 돼요. 그러나 그와 동시에 과실이 인생의 all 마이너스가 돼. 그러니까 과실은 무조건 나쁜 거야. 절대 안 돼. 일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자, 이제 제가 그래서 형광으로, 중요한 건 거기 형광, 주황 형광으로 제가 해놨습니다. 과실로 인해서 더 커가고 깊어가는 인격이 있거든요. 사실 이것도 마찬가지야. 아까 얘기한 거하고 같은 거잖아. 상처가 있어야 특급품이야? 좋은 거야? 어머, 과실로 더 좋은 인격이 만들어져요? 요것도 사실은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거기다 써놓으시면 될 겁니다. 고정관념에서 벗어난 사고라고 할 수 있다. 과실로 해서 더 정화되고 향기로워진 사랑이 있다. 생활이 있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어느 과실에도 적용된다는 건 아닙니다. 단지 제 과실, 제 상처를 제 힘으로 다스릴 수 있는 비자반의 탄력처럼 그런 유연성이 있으면 된다는 거잖아. 그래서 거기 뒤에다가 써놓으세요. 삶을, 과실을 극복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라든가 유연성이 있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겠다. 그래서 그 탄력만이, 자, 탄력 이제 내가 안 써줄래요.
그 탄력을 다른 단어로 얘들아, 그래, 오늘의 핵심어 뭐로? 유연성으로. 그 밑에다 써놔. 지금 수업 들으면서 여기 빈칸 채우면서 아, 이 말이야 라고 하면서 쫓아오지 않고 멍하니 있거나 졸면 수업 못 쫓아옵니다. 탄력을 유연성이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이 글에서는 그런 과실을 허용한다. 인생의 바둑판만도 못하다고 해서야 될 말이겠어요? 인생의 바둑판보다도 못하다고 해서야 될 말이겠어요? 안 될 말이잖아, 그거는. 이라는 말을 하고 싶어서 질문의 형식을 했다면 거기 뭐가 쓰였다? 그렇죠. 표현법은 설의법이 쓰였다. 자, 설의법 쓰시고, 자, 라스트로 EBS에선 이렇게 얘기했네요. 비자반과 인생을 관련지어서 질문을 던짐으로써 질문했지요. 될 말인가? 라고 질문을 했지요. 그럼으로써 중심 생각을 효과적으로, 더욱 효과적으로. 설의법은요, 내 생각을 강조하고 싶어서 하는 거거든. 그러니 전달하고자 하는 중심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있는 거, 질문을 던짐으로써 하는 거 맞죠? 이런 표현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EBS에서 한 표현은 반드시 읽고 이해를 하면서 스스로 고개를 끄덕여야만 넘어가셔야 돼요. 이 말이 이해가 안 돼? 그러면 누구에게든 질문하셔도 됩니다. 그래야 EBS를 이해했다는 뜻이고 이 작품을 이해했다는 뜻이니까. 항상 이렇게 수업을 하되 요 핵심이 중요한 것이고, 이해됐지? 이걸 통해서 지문은 한번 쭉 읽으면서 지문의 부분 부분을 체크하시고 이 과정이 이루어진 뒤 필기 원본 가지고 집에서 복습한다. 요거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되셨죠? 자, 비자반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작품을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